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치는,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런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서 걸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당시에는 예수님을 어, 알아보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 속죄물과 감사제물을 드리기 위해서 성전으로 왔을 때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예수님이 군중 가운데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서 다시는 건강을 위해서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삼십팔 년 된 병자가 가진 그 질병은 죄로 말미암은 것이었다는 거죠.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자신을 고, 고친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사실을 바리새인들에게 알려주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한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전혀 모른 채 순수한 마음으로 아, 바리새인들이 알기를 원하는가 보다 해서 예수님을 자신의 병을 고친 분으로 알려주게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옳다크니 하고 예수님을 붙잡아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을 뿐만 아니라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까지 자리를 들고 가라 하는 일을 시켰다는 명목으로 예수님을 고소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법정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예수님의 계획대로 된 거죠. 드디어 율법의 참된 의미와 원칙을 말씀하시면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킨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십칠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왜 안식일에 일을 했으며 또 다른 사람에게 일을 하도록 하였느냐라는 질문에 예수님의 답변은 하나님 때문입니다 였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이 지금까지 계속해서 쉬지 않고 끊임없이 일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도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입니까? 네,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거짓이 없죠. 옳은 말씀만 하십니다. 이 말씀도 전혀 틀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반박할 수가 없었죠. 예수님의 말씀을 성경으로 혹은 진리로 반박을 해야 되는데 전혀 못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했다며 그걸 또 트집을 잡아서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안식일에도 일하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안식일에도 일을 하시나요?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 그 누구도 일을 하지 말도록 하라고 명령하신 그 하나님께서 안식일에 정말 일을 하십니까? 창세기 이 장에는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 절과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하나님은 안식일에 쉬시나요? 아니면 안식일에도 일을 하시나요? 여기서 말하는 안식하셨다는 말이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쉬셨다는 건가요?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였습니다. 그날이 또 언제였어요? 안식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이후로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그리고 안식일에도 한 번도 쉬지 않으시고 일을 하셨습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첫 안식일에도 하나님은 쉬신 게 아니었습니다. 그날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뭘 하셨다고요? 예수님도 일을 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안식일에도 일을 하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안식일에 더 많은 봉사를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안식일에 참된 의미를 잃어버린 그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에 참된 의미를 알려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안식일에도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도 여전히 일하신다는 사실을 시대의 소망에서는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양이 안식일에 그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도록 막으시고 지구를 따뜻하게 하고 초목에게 양분을 공급하지 못하도록 그 온화한 빗줄기를 차단하셔야 하는가? 천체들이 성일에는 종일토록 조용히 정지하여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시냇물이 들과 숲에 물을 공급하지 못하도록 명령하시고 바다의 물결이 그 실주를 모르는 조수의 간만을 멈추도록 명하셔야 할까? 밀과 곡식은 자라나기를 멈추고 익은 포도송이는 그 자줏빛 열매를 맺는 것을 연기하여야 하는가? 초목들은 안식일에는 꽃봉오리가 맺거나 꽃이 피어서는 안 되는가? 계속 읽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땅의 열매와 삶을 매력있게 만들어주는 축복을 상실하게 될 것이다. 천연계는 변함이 없는 과정을 계속하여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잠시라도 당신의 손을 멈추실 수가 없는데 만일 멈추신다면 인간은 기절하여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을 하셨습니다. 안식일에도 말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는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시대 소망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사업은 결코 중단되지 않으므로 사람들도 선한 일을 결코 중단해서는 안 된다. 안식일은 쓸모없는 무의의 시간이 되도록 의도하지 않았다. 율법은 주의 안식일에 세속적인 일을 금하고 있다. 생계를 위한 일은 중지해야 한다. 세속적인 향락이나 이익을 위한 노동은 그날에는 적법하지 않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창조하시는 역사를 쉬시고 안식일에 안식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신 것처럼 사람도 그의 일상생애의 일에서 떠나서 이 거룩한 시간을 건전한 안식과 예배와 거룩한 행위를 위하여 바쳐야 한다. 그리스도께서 병자를 고치신 사업은 율법에 완전히 일치했다. 그 행위는 안식일을 존귀하게 했다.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람도 또한 이날에 행해야 할 일이 있다. 생활에 불갈결한 일은 행해져야 하며 병자는 돌보아야 하며 곤핍한 자들의 필요는 공급해 주어야 한다. 안식일에 고통하는 자들을 구하기를 게을리하는 자에게 죄 없다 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안식일은 사람들을 위하여 만들어졌으므로 자비로운 행위는 안식일의 의도와 완전히 조화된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피조물들이 안식일이나 기타 어떤 날에 경감시켜 줄 수 있는 고통으로 한 시간이라도 고통당하는 것을 바라지 않으신다. 그래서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즉, 일을 하지 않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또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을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안식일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할 필요도 없고 정해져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또 거기에 갇혀서 어떤 일은 하고 어떤 일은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율법의 자구에 갇히면 안 됩니다. 율법의 문자적 요구에 갇혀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율법의 정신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율법의 정신이 뭡니까? 율법의 정신은 사랑입니다. 사랑은 어떤 틀에 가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제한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어디에 담아 놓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한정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측정이 되는 게 아니죠. 십계명은 사랑의 율법의 최소한을 규정해 놓은 겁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은 십계명 사이사이에 스며들어 있으며 십계명을 감싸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사랑이라는 율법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의 문자에 갇혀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문자 그대로 지키려고 노력했단 말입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갑갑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랑 없이도 그 일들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신 걸 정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이건 해도 되고 저거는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규정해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사랑인지를 우리가 알고 행하거나 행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계명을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우리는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합니까? 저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들에 관해서 어릴 때부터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 이렇게 배웠습니다. 아, 물론 어떤 분이 저를 붙잡아 놓고 안식일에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알려주지는 않았지만 재림교회 안에 있는 그 문화 자체가, 안식교라고 하는 이 교회 안에 있는 문화 자체가 그랬어요. 안식일에는 돈을 쓰면 안 된다. 안식일에 오락을 하면 안 된다. 안식일에 공부를 하면 안 된다. 안식일에 텔레비전을 보면 안 된다. 안식일에 신문이나 잡지를 봐도 안 된다. 안식일에 먼 거리를 이동하면 안 된다. 안식일에 놀러 가면 안 된다. 안식일에 인터넷을 하면 안 된다. 안식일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맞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일을 하기 위해서 말이죠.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뭘 해야 하는지는 제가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가르쳐 주지도 않았죠. 그래서 안식일은 하면 안 되는 일은 가득하지만 할 일이 없는 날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이러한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안식일을 잘 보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안 하면서 안식일에 해지는 시간이 빨리 오기를 기다렸죠. 해가 지면 그때부터 하지 말아야 하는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요. 안식일에 뭔가를 하지 않으면 잘 지킨다고 착각했던 그 안식일이 제게 무슨 기쁨이 되었겠습니까? 우리는 안식일을 어떻게 보내야 합니까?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서 율법을 지키는 모본을 남기셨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일을 그대로 따라 하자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거기에 또 한정되거나 갇혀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와 상황이 예수님이 살던 때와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원칙은 있습니다. 그게 뭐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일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하신 그 일, 그래서 하신 예수님의 일, 그 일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물론 똑같은 일을 해야 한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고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죠. 하나님이 이제까지 일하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하신 그 일을 우리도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이 일을 하시는 동기와 목적과 원칙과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대로 우리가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일을 하시는 동기와 목적과 원칙과 정신으로 우리는 뭔가를 하기도 하고 뭔가를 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즉, 사랑으로 하기도 하고 사랑으로 하지 않기도 하는 것입니다. 안식일 계명뿐만 아니라 모든 계명을 이러한 정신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이 봉사하셨듯이 우리도 그리해야 합니다. 사랑으로 식사를 준비하고, 사랑으로 예배를 드리고, 사랑으로 시무봉사를 하고, 사랑으로 청소를 하고, 사랑으로 운전을 하고, 사랑으로 화단을 가꾸고, 사랑으로 빨래를 하고, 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사랑으로 잔소리를 하고, 사실 사랑하면 잔소리는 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면 잔소리가 아니라 격려를 하고 부탁을 하고 공감을 해주게 되죠. 사랑을 하는 겁니다. 사랑을. 우리가 계명을 순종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은 의무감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의 행위를 나타낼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의무감으로 하는 겁니다. 의무감으로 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 됐든 우리를 금방 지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위선과 가식으로 일관된 삶을 살게 하게 하죠. 의무감으로 하는 일에는 기쁨이나 감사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부모님이 사랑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여러분을 양육하고 교육했고, 그리고 여러분의 배우자가 사랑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여러분과 함께 살고 있다고 말이죠. 예수님이 의무감으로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며 십자가를 달리셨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의무감으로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의무감으로 빛을 비춰주시고 의무감으로 꽃을 피게 하시고 의무감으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의무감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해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아니 하고 싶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으로 하는 것이죠. 사랑은 말린다고 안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은 자발적으로 하기도 하고 하지 않기도 하는 겁니다. 거기에 희생이 따를지라도 그렇게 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반복되는 일상을 살았을 것이고 또 앞으로도 살게 될 것입니다. 의무감으로 혹은 습관적으로 별 의미를 찾지 못하고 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쉽게 지치고 자신의 삶을 한탄하며 때로는 불평하고 후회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반복적인 삶을 계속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도 이 반복적인 삶을 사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이후에 계속 반복되는 일을 하셨습니다. 반복적으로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오셨습니다. 그 동력이 뭡니까? 반복되는 일을 계속적으로 쉼없이 할 수 있었던 것, 그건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 없이도 오늘 했던 일을 내일 할 수도 있지만 사랑으로 오늘 했던 일을 내일 또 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일을 하지만 그 마음과 그 삶의 질은, 그 삶의 풍요로움은 이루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내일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일하신 예수님처럼 일하면 좋겠습니다.
사랑으로 하기도 하고 사랑으로 하지 않기도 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기도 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동기죠. 사랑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목적이죠. 그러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셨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보십시오. 예수님 안식일 계명을 회복하기 위해서 실컷 봉사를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당신의 백성들에게 고소를 당하고 정죄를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이런 중에서도 예수님은 쉼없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지치지 않고 기쁨을 누리면서 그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안에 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셨기 때문에 그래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녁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이 하셨던 그 일을 하심으로 누리셨던 그 기쁨이 예수님 안에 우리도 거함으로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를 위하여 많은 일을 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교제를 나눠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많은 일을 하셨지만 십자가에 아들을 내어주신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하늘에서 중보하며 일하고 계시지만 예수님이 하신 일 중에서 가장 놀라운 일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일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비춰오는 사랑의 빛을 매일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사랑의 생수를 매일 마신다면 우리는 사랑하기 위해서 자원하여 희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오늘 저녁 깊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율법의 틀에 갇혀서 때로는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것처럼 힘들어하고 버거워하면서 이 율법을 짐스럽게 여기면서 안식일을 보내고 또 매일의 삶을 살아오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주신 이 율법을 우리가 자원하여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일하신 것처럼 우리도 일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사랑 때문에 일하시고 사랑하기 위하여 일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랑하기 위하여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자원하여 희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순간순간 십자가를 바라보고 생각하고 감사하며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누리며 경험했던 그 기쁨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